라디오 인형극 아이엔돌. 오늘의 이야기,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셨어요.
할아버지, 할아버지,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만드셨어요?
아, 하나님은 말씀으로 무엇이든지 만들 수 있는 분이란다.
첫 번째 날엔 무얼 만드셨어요?
아무것도 없던 캄캄함 속에서 말씀으로 빛을 만드셔서 환한 낮과 캄캄한 밤을 만드셨지.
아, 낮과 밤.
그럼 두 번째 날에는요?
두 번째 날엔 궁창과 하늘을 만들었지.
와, 하늘.
그런데 궁창이 뭐예요?
궁창은 물과 같은 곳인데 세 번째 날에는 그 물을 한 곳으로 모아 땅과 바다를 만드시고 꽃과 나무와 열매를 만드셨지.
우와, 신기하다. 그럼 할아버지, 네 번째 날엔 뭘 만드셨어요?
네 번째 날엔 처음 만들었던 낮과 밤을 다스리기 위해 해와 달을 만드셨단다.
아, 네 번째 날엔 해와 달을 만드셨구나.
난 다섯 번째 날에 만드신 거 알 것 같아요.
허허, 그래. 그게 뭐지?
꽃도 열매도 나무도 다 있는데. 새랑 물고기랑 강아지요.
오호, 맞았단다. 아, 새와 물고기, 짐승들을 만들었지. 아, 그런데 강아지는 말고.
아, 그렇구나. 그럼 사람은 언제 만드셨어요?
허허허, 바로바로 여섯 번째 날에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것을 다스릴 수 있도록 하나님 모습을 따라 사람을 만들었지.
아, 그렇구나.
아담이 바로 그 사람이란다.
우와, 아담이라고요? 아담은 남자예요? 아니면 여자예요?
어허허허, 남자야. 아담을 만들고 보니 외로워 보여. 그 갈비뼈로 하와를 만들어 외롭지 않게 해주셨단다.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만든 에덴 동산에서 아주 아주 행복한 나날을 보냈단다.
그럼 아담과 하와 이야기 들려주세요.
허허허허, 그건 다음 시간에 꼭 들려주지. 허허허허.
네. 우와, 우와, 오늘 하나님이 세상을 만드신 이야기 너무너무 재미있었어요. 와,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아담과 하와 이야기로 꼭 다시 만나요.
안녕.
출연 이승철, 박미화, 박영승, 강경민, 최정순, 선아영, 김선미, 홍은근, 한승우, 비리, 홍은근. 지금까지 CTS 목소리 봉사단이었습니다.